아, 저희는 Precium 파운데이션이라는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회사고요. 어, 저희 프로젝트는 기본적으로 개인과 개인이 거래를 할 때 사용되는 smart contract를 개발자가 없이도 개인들이 직접 쉽게 작성을 해서 여러 거래에 쉽게 사용될 수 있도록 하고 싶은 피투피 스마트 플랫폼입니다. 사실상은 산업 전반군을 노리고 있는 거는 맞는데요. 뭐 예를 들면 중고거래라든지 렌탈이라든지 구인구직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계약서를 쓰는 모든 상황들을 저희는 커버를 하고 싶은 플랫폼이지만, 저희가 원래 기존에는 인플루언서 마케팅 사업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인플루언서 마케팅에 관련된 계약들을 저희가 먼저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먼저 플랫폼을 돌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는 한국이랑 그리고 중국이랑 같이 연계를 해서 한국 인플루언서 회사랑 그리고 중국의 왕홍 회사들이랑 연계해가지고 프로젝트 기반 작업을 하고 있어요. 판매 자체를 어, 메인 세일에서 많은 물량들이 판매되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저희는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데 큰 힘을 쏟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막 시작하는 프로젝트지만 커뮤니티를 먼저 쌓아서 사람들한테 이렇게 입소문으로 잘 좋은 프로젝트라고 소문나게끔 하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예!